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JTBS 뉴스룸에서 18일 아태협 회장 실명을 처음 방송에서 공개했다. 이제 대북 사업의 혹 실체가 드러났다고 판단한 셈이다. 안부수 아태협 회장이 경기도 아태협 쌍방울 커넥션에 대북 송금의 혹 핵심 인물로 떠올랐다고 규정했다. 그만큼 검찰 수사 윤곽이 드러났다고 언론이 판단했다. 이미 언론에 나온 소식이지만 미화 약 21만 달러가 대북 사업권 대가로 중국 심양에서 북한 측 인사에게 건네준 혐의가 점차 확인되는 양상이다. 지불 장소로 평양, 심양, 현금 지급, 달러와 7만 불 심양 현금 지급, 달러와 145 04 0불 북경 심양 안전운반 지급, 위안화, 액수 미상 그 외 미화 284 960 추가에 총합 500,000달러 거래 명세서를 JTBC가 공개했다. 그리고 2018년 아태협 경기도 행사에 전시했던 밀반입 북그림값을 북측에 지불한 정황이 담긴 영수증 파일 또한 매체가 공개했다. 지난 국감장에서 안철수의 원이 거래 형태나 물품 대금 문제 아니면 또 비자금 같은 목적을 이용해서 터무니없는 고액을 물품 대금으로 지급할 가능성은 있나? 지뢰의 가능성 있다는 권영세 통일부 장관 답이 나왔던 터다. 기자가 쌍방울한테 받은 돈으로 북한 그림 산 거냐? 고 질의하자 안부수 아태협 회장이 아니다. 북한 그림은 돈 주고 산 게 절대 아니다며 강하게 부인했다. 하지만 방송에 공개된 북한식 표기 영수증에는 미화 26,000달러의 위안화 50만 위안 금액을 그림 비용으로 정일 영수한다가 표기되어 있었고 일자는 2019년 11월 23일로 찍혀 있었다. 밀반입 그림값 영수증으로 보아 미화로 환산하면 약 10만 달러 대북 송금 정황이 고스란히 밝혀졌다. 아태협이 중국서 북한의 그림값 건네기 전 미리 작성한 영수증이란 아태협 당시 관계자 증언을 매체가 옮겼다. 증언대로 그림값 대북 송금이 북한에 건넸다면 대북 제재 위반이라고 한다. 2018년 10월 7일 2018 아태 평화번영을 위한 국제대회에서 이화영 당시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경기도의 북측의 옥류관을 유치하기 위한 남북 관련 관계자들의 협의를 진행하기로 하였다는 발언에다 아태협에게 대북 지원 사업자 지정 통보한 통일부 공문도 공개되었다.
2020년 9월경 브로커 위험성은 더욱 크다. 205억이란 엄청난 돈을 지금 넣었다. 브로커 줬다가 중간에 그 돈 다 날려먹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느냐는 경기도의회 민주당 의원 질의가 있었다. 이화영 당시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안부수 아태협 회장을 브로커가 아니라 파트너로 거명하며 문제없다고 해명했었다. 이에 안부수는 이화영 전 부지사가 한 라인이 있어 문제될 게 없다는 취지로 답변했다는 또 다른 의회 관계자 얘기를 매체가 전했다. JTBC 취재에 따르면 안부수 아태협 회장은 과거 여러 차례 사기 전과도 있다는 사실을 공개했다. 검찰이 아태협 쌍방울 북한 커넥션을 집중 들여다보고 있다는 소식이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노지바오.com.